오늘의 심야낭독을 시작하겠습니다. 청소년 시절의 저는 수업 시간 중 늘 혼잣만의 딴 길로 빠지기를 즐겼던 학생이었습니다. 수업을 듣는 척하며 머릿속으로는 상상의 나래를 펼치는 일은 교실 안에서 벗어나 자유를 만끽하는 저만의 방법이었습니다. 선생님께만 들키지만 않으면 누구에게도 방해받지 않고 누릴 수 있는 작고 소중한 자유였습니다. 제가 빠졌던 딴 길은 무척 다양했습니다. 윤리 시간에는 2000년 전 고대 그리스의 철학자들이 대한민국의 교과서에 자기 이름이 올라가 있다는 사실을 안다면 어떤 기분일까 상상해 보기도 했고, 세계사 시간에는 중세 유럽의 왕들의 복잡한 족보를 보며 왜 이렇게 이름이 복잡할까? 아빠는 자녀의 이름을 정말 이렇게 복잡하게 불렀을까? 라며 궁금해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딴 길이 무의미하지만은 않았습니다. 오히려 나름의 재미와 호기심이 가득했습니다. 교과서에 실린 작품이나 그림들을 직접 보고 싶다는 상상도 그런 딴 길 중 하나였습니다. 단순히 공부를 좋아해서가 아니라 도대체 얼마나 대단한 작품이기에 교과서에 실렸는지 직접 확인해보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상상의 씨앗은 심어졌고 실제로 실행에 옮긴 적도 있었습니다. 방학 되면 권장도서 목록에서 마음에 드는 책을 골라 읽어보곤 했습니다. 하지만 처음 독서 경험은 생각만큼 재미있지 않았습니다. 어려운 내용은 아무리 읽어도 이해되지 않았고 책 속 이야기가 너무 고리타분하게 느껴질 때도 많았습니다. 왜 이런 책이 청소년 권장도서일까 의문이 들었고, 이를 선정한 사람들에게 당신들은 이 책을 정말 다 읽었는가 라며 직접 따져보고 싶기도 했습니다.
그 시절을 떠올리면 지금도 가끔 웃음이 납니다. 순수한 반발심으로 책을 집어 들었지만 그 안에서 나도 언젠가는 이런 책들을 제대로 이해하고 싶다는 마음이 피어났던 것입니다. 그리고 다행히도 성인이 되어서는 철학, 역사, 문학을 사랑하는 좋은 선배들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그분들은 친절하게 저에게 책을 추천해주고 인문학의 매력을 하나씩 짚어주었습니다. 특히 어려운 책을 쉽게 풀어낸 여러 해설서들은 제게 큰 힘이 되었습니다. 그런 책들을 읽을 때마다 저는 저자에 대해 궁금해졌습니다. 이토록 복잡한 내용을 쉽고 친절하게 설명해주는 사람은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떤 마음으로 글을 썼을까 궁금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저와 고전 사이를 이어주는 다정한 선생님이자 든든한 친구 같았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현우, 필명으로는 로쟈라는 이름으로 더 알려진 작가의 책이 기억납니다. 그는 문학, 철학, 영화 등 다양한 주제를 다루며 일반 독자들이 인문학과 조금 더 가까워질 수 있도록 돕고자 했습니다. 그의 책을 통해 저는 고전 속 이야기가 그저 어렵고 낯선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과 연결되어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물론 그의 글도 처음에는 쉽지 않았습니다. 그가 다룬 작품들 대부분은 저에게 여전히 어려운 주제였고 제가 한 번도 읽어본 적이 없는 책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그의 글 속에 담긴 통찰과 시선은 묘하게도 저를 끌어당겼습니다. 제가 이미 읽은 작품이라면 그의 해석을 통해 새롭게 만나게 되었고, 읽어보지 않은 작품일지라도 그의 글을 따라가며 상상 속에서 그 글을 탐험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즐거웠습니다.
얼마 전에 우치다 다스루 선생님의 글에서 이런 구절을 나눈 적이 있었습니다. 도서관은 방문객으로 하여금 내가 얼마나 무지한가를 깨닫게 하고 이 세상에 얼마나 많은 지식이 존재하는가를 느끼게 하는 공간이다. 이현우의 책 또한 저에게 그러한 감각을 선물해 주었습니다. 그의 글을 읽을 때마다 저는 제가 얼마나 모르는 것이 많은 사람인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결코 좌절감으로 다가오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알고 싶다는 열망과 함께 책 읽기의 즐거움을 다시금 느끼게 해 주었습니다. 그는 글 속에서 독자들에게 자랑이 아닌 다정함으로 다가왔고, 우리 함께 읽어봅시다 라며 손을 내미는 것 같았습니다. 그의 글 어느 부분에서 읽은 내용을 바탕으로 저는 이런 상상을 해보았습니다. 만약 우리가 함께 읽을 책을 다 같이 정하고 그것을 다 같이 읽는다면 우리의 세상은 얼마나 달라질까요? 백범일지, 레 미제라블, 윤동주의 시집, 대한민국 헌법 전문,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그리고 마이클 샌델의 정의란 무엇인가 같은 책을 우리 모두가 함께 읽고 대화를 나눌 수 있다면 말입니다. 그런 사회는 서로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고 다름을 인정하며 더 나은 방향으로 함께 나아갈 수 있는 사회가 되지 않을까요? 물론 이런 상상이 현실이 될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히 믿습니다. 우리가 책을 읽는 한 우리는 아무리 어두운 순간에도 마음속에 빛을 품고 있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딴 길로 시작된 저의 독서 여정이 저를 따뜻한 길로 인도했듯 이 낭독을 듣고 있는 여러분도 언젠가 책 속에서 자신만의 소중한 길을 만나기를 바랍니다. 2009년에 출간된 지금은 절판된 로쟈의 인문학 서재에서 일부를 골라 오늘의 문장으로 읽겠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기본이 되는 것은 책을 읽는 것이고 서로 대화, 토론하는 것이다. 읽고 생각하고 토론하고 글을 쓰는 것이 생활의 기본이 될 때, 즐거운 도망이 곧 즐거운 저항이 될 때, 민주주의는 포퓰리즘으로 추락하지 않게 될 것이다. 이 정도도 너무 거창한 것인가. 낭독을 마칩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좋은 밤 되십시오.